편하게.
해치웠나?
안돼, 그 단어 안돼. 그 단어 진짜 마법의 단어야. 없던 적도 나타나는 단어예요. 없던 적도 나타나는. 왜 안 먹어줘? 자, 여러분 배치고사 바로 들어가 볼까요?
나 오늘 림보님 영상 보고 솔
아, 소리. 오, 뭐야? 오, 뭐? 아! 아, 여기 있냐? 아, 놀러 간 줄 알아. 아, 나 차로 간 줄 알았어. 아, 씨. 아, 나 최다 조선은 부스스예요. 140만인가? 부스스예요, 부스스. 뭐야? 어떻게 알고 기다려?
가즈아 효당 3만원.
아! 아! 나 진짜. 박지지가 100% 정확. 뭐야, 계속 왜 이렇게 죽어? 아, 7916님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꿀꿀대 안녕합니다. 정말
군림보 유튜브 구독 끊으러 간다. 읍.
어? 어? 너 나무 뒤에 숨어.
썰렁 선임
아이고, 악마왕님 저야 감사하죠. 포도. 아, 이거 돈해보다가.
유튜브가
아, 보였어 너도? 딱! 아, 뭐야. 아, 왜 실버야? 아니, 어떻게 이게 실버야? 아니, <laughs> 몇 점부터 브론즈예요? 아니, 어떻게 이게 실버야? 아니, 이거보다 더 못해야 브론즈를 간다고? 아니, 어떻게 이거보다 더 밑으로 가? 아니, 진짜, 아, 저 비하는 게 아니라, 아니, 나 진짜 저격 오지게 당해가지고 진짜 제대로 하지도 못했거든요?
1399점 이하가 브론즈입니다. 키키키으.
아니, 한 판 딱 2등 했어요, 한 판. 아, 진짜 여러분 장난이에요. 저 저격 겁나 당했어요, 진짜. 게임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때 2등 한 판 안 했으면 이거 평균 순위 아마 70, 80. 아, 어떻게 실버가 나오지? 사람들 겁나 잘했었는데? 죄송해요. 한 판 이기면 저 그 뭐야, 또 그 볼드예요?
대장 옆 동네 가서 광고 좀 하고 올게요.
그 광고를 한다고? 이 광고할 일이야 이게 지금?
나 실버로 겁나 놀린다고? 부러워하게 해줘야지. 죄송한데 카베 두 판 했는데 두 판 다 치킨 먹었다고 좀 전해주실래요? <laughs> 아니 나 저격당해서 그래. 저격당해서. 오동는 다 터짐? 아 진짜? 죄송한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김블루 솔로 저한테 저격 겁나 해주세요. 저한테 한 것처럼. <clears throat> 아 블루님은 잘 봐야지. 나는 이랬어도 블루님은 진짜 잘 봐야지. 나나면 충분하잖아. 블루님은 잘 봐야지. 나한테 한 것보다 더 심하게. 블루님만큼은 잘 봐야지 나 말고. 여러분 실버는 어떤 곳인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대장 팬 개그맨 원구 형님한테 다녀와도 될까요?
아니 앞에 말도 붙여줘. 저격 때문에 그렇다고. 아 나 진짜 아니 뭐지 갑자기 왜 기분이 이렇지? 이런 게 아닌데? 형 실버인데 원래 플레이대로 할 거냐고요? 아이 딱 제 티어에 맞게 왔는데 똑같이 평상시랑 똑같이 해야죠. 원래 내 티어로 왔는데 실버 가는 소리 잘 안 들린다고. 세상에. 가르쳐줬지? 이게 안 되면은 창모드 했다가
실버야? 대장 실버야? <laughs> 대장 실버야?
실버는 좀.
아, 실버 좀 그런데 진짜 못해 먹겠다. 진짜 나랑 같이 게임 한다는 게 신기하다 진짜.
뭐라고?
칼로 물베기 키키키읒 그보듀오 보고
아, 왜, 뭔 일이야?
뭐라고?
싶다.
실버라며.
다 들었거든?
축하해. 이제 슬슬 준비해야지.
너 나랑 똑같은 걸 겪게 될 거야.
나이도 그렇게 됐는데.
나 참고로 KDA 0점대 평균 58등이었어. 저격 당해봐. 2시간 동안 당했다.
뭐한 아, 저격 뭐해서 카베했어?
2시간 동안 저격당했다. 우리 뿔바분들!
그럴 수 있지 한참.
저한테 한 거보다 더 심하게 해주세요!
근데 얼마번달 저 신고할 겁니다. <laughs> 진심이에요.
아우 실동님 안녕하세요.
구나, 늦어서
지금
아이고 인사부터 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6전 3승 3탑이라고요.
블루님이랑 게임 중이네요.
아, 군림보님
안녕하세요.
신고할 거예요. 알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건들지 마세요.
여러분 한 판만 하면 안 걸려요.
이거 끝나고 하세요.
한 판만 해버리세요. 알았어. 게임 재밌게 해요.
파이팅 하세요.
예.
네.
화이팅. 실버 힘내요.
아 나쁜 자식.
나도 실버인데 나랑 동급인 거야? 대장님이 이러시네요 히히으.
아우 야 원구님 잘하시지. 아니야 나 유튜브 조회수 보면서 웃을게 여러분. 나는 유튜브 조회수 보면서 웃을게. 아 근데 솔직히 좀 오늘 좀 심했어 저격들. 좀 적당히 좀 하지. 와 너무 심하게 왔어 솔직히. 좀만 좀 조절해주지 진짜. 와.
치킨씨, 뚝 X 조끼 X 가방 덜렁 미션 받아주시나요? 실버라 치킨 힘드시니까 3코인이요. 신림보 화이팅.
아니요 죄송합니다 SB님. 저 그런 애니메이션 잘 안 해요 저. 아우 죄송해요. 아 여기선 가능하려나 잠시만. 아 그게 제리 <laughs> 기준이.
아, 사람이 왜 이렇게 없죠? 잠시만요. 왜 36명밖에 안 남았지? 이 내레이팅 기준에서는 핵인데 이 판?
저거 X가 아니라 곱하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저게 X가 곱하기예요? 곱하기예요, 선생님? 아, 죄송해요. 저 지금 제정신이 아닌가봐요. 아, 이거 역시 실버의 마음으로 게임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오늘 또 하나 배웁니다. 군림보님 실 가로 버 실력 실화야?
돼지 저금통에 1,000원. 네, 곱하기요. 실버가 뚝조끼 없이 어떻게 치킨을 먹어요. 우우우.
뭐?
실버니까 존버하자.
그렇지, 내 실력에 맞게 존버해야지. 실버가 어디 골드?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실버가 어디 골드물. 아, 진짜 저격씨야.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
군림보는
배치 끝나니까 귀신같이 사라졌어. 원래 지금도 죽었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배치 때에서 벌써 죽었어 나. 아니, 배치 끝나니까 귀신같이 사라졌어 저격들. 여러분 이제 골드 멘트 준비해주세요 이제.
사람 빨리 없어진다고 놀래지마 실버라. 이런 경험 처음이지.
아, 죄송한데 여러분 골드 멘트도 준비해주세요 이제.
아니요, 뚱인데요?
실버가 핫팬츠 입고 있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옷 입을 짬맛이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스킨 보니까 게임할 때 현질부터 하고 게임하는 사람처럼 보여요.
아니 나 실버, 아, 골드 진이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 판 무조건 골드야. 이 끝나면. 아, 알았어. 골드를 제거하였습니다. 잠시만. 진짜요? 골드. 뭐야?
지금 주목해야 할 사실, 아직 0kill임.
아니, 원래 나 top 10에 다 닦는 스타일인데 토크하다가, 아, 웃다가 내가 즐기다 그랬잖아. 웃으면 즐기다가. 이 봐줘야지 여러분.
오케이, thank you.
대장 대장 대장이 잘하는 건 아는데 진짜 잘하는 군림보님 사칭은 나쁜 거야.
저기다. SLR 소음기 저기야. 랭커님 저쪽 있는 것 같은데? 보인다. 하나 보였죠? 70방향 뛰어가는 거 보이죠 저기? 흰색 상의 보여요?
저 사람인 것 같은데? 랭크? 와, 이거 잠시만. 이 스트리머 나보다 높게 나오면 진짜 사고인데 이거? 진짜 사고인데 이 스트리머. 저 다 잡는데요 저분이. 랭커 저분이? 스크스 저 UAZ 한 대 있네요. UAZ 한 대 있었어요 옆에. 차도 대대져 있네. 보이 대져 있고. 여기서 또 식탐이? 어야 뭐야? 타이어 킨다고? 사람 앞에 보이죠 정면에? 정면 사람이 있었어요. 봤거든요 제가. 잠시만요. 이 뒤에 있어요 나무에. 야, 수류탄 들었어. 어우, 나 실버 0kill 할 뻔했어. 와. 야, 이거 다 막아버리시네. 여러분 실버 요즘 클래스 장난 아닌데요 이거? 어? 이분 전 시즌 뭐예요 여러분 이분? 아, 6월달에 232등 랭커예요?
실버에 평화를 내리셨다.
아, 그래도 랭커 잡고 죽었네? 아, 여러분 이제 골드 쓴다. 골드 M4. 뭘 하지마. 골드다.
축하합니다 군림보님.